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 섬유산업의 발전 강좌를 맡은 류상윤입니다. 이번 강의는 두 번째 강의로 한국 섬유산업의 장기 추이라는 주제로 한국 섬유산업의 장기 추이를 무역과 공장 통계를 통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무역 통계를 통해 한국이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섬유제품 수출국으로 부상한 과정을 살펴보고 이십 세기 한국의 공장 통계를 통해 한국 섬유산업의 성장과 쇠퇴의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산업이 얼마나 성장했는가를 보여주는 지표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소규모 개방경제인 한국의 경우 첫째, 수출에 특화했는지, 즉 수입보다 수출이 더 많은지, 둘째, 수출에 특화했다면 수출액이 전 세계 수출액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얼마인지가 그 산업의 위상을 잘 알려줍니다. 사실 천구백육십 년대까지만 해도 한국은 섬유제품 수출국이 아니었습니다. 보시는 그래프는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천구백칠십오 년까지 한국의 섬유제품 수출액과 수입액을 나타낸 것입니다. 에스아이티씨 분류를 사용했는데 여러 차례 개정이 되긴 했지만 섬유제품은 두 자리 코드로 육십오에 해당합니다. 한국을 포함해 각 나라의 무역 통계는 유엔의 콤트레이드 데이터베이스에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데이터베이스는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시작합니다. 따라서 천구백육십일 년 이전은 한국은행의 경제통계연보 같은 국내 자료를 활용해야 하는데 원조를 포함한 수입 통계는 천구백오십오 년부터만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천구백육십 년까지는 섬유제품 수출액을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수입액은 코드 육십오라는 분류가 있지만 수출액은 코드 육십오 분류가 없고 대표 품목인 면사와 면직물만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의 수치를 보면 코드 육십오인 섬유제품의 수출액이 구십구만 오천 달러였는데 그중 팔십오만 칠천 달러가 면직물이었습니다.
이 수치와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의 섬유산업에 관한 서술을 참고하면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천구백육십 년까지의 섬유제품 수출액은 면사, 면직물의 수출액에서 그다지 벗어나지 않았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래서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천구백칠십오 년까지의 섬유제품 수입액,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천구백육십일 년까지의 면사, 면직물의 수출액, 천구백육십일 년부터 천구백칠십오 년까지의 섬유제품 수출액을 한 그래프에 그려보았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천구백칠십 년까지 수출액이 수입액보다 많았던 적이 없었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에는 수출액이 수입액의 십구분의 일에 불과했는데 정부의 수출 드라이브 정책에 힘입어 천구백육십사 년과 천구백육십오 년에는 수출액이 수입액과 거의 같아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곧 차이는 다시 벌어졌고 천구백칠십 년에는 수출액이 수입액의 삼분의 이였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섬유제품의 수출이 크게 늘어나 수입을 넘어섰습니다. 이어지는 다음 그래프를 보시겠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의 섬유제품 수출액과 수입액을 그린 것입니다. 한국 섬유제품 수출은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까지 크게 늘어나 수입과의 격차를 크게 벌렸습니다. 이후 수출은 줄고 수입은 늘면서 격차가 줄어들고 있지만 이천이십이 년까지도 수출이 수입보다 많았습니다. 무역특화지수라는 지표가 있습니다. 어떤 나라의 어떤 상품이 수출에 특화되어 있는지 아니면 수입에 특화되어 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그 상품의 수출액에서 수입액을 뺀 값을 수출액과 수입액의 합으로 나눠서 구합니다. 일이면 수입은 전혀 하지 않고 수출만 하는 완전 수출 특화 상태이고, 마이너스 일이면 수출은 전혀 하지 않고 수입만 하는 완전 수입 특화 상태입니다. 한국 섬유 제품의 경우 이 무역 특화 지수를 구해보면 천구백육십일 년과 천구백육십이 년에는 거의 마이너스 일에 가까웠습니다. 이후 빠르게 상승하여 천구백육십사 년과 천구백육십오 년에는 거의 영이 되었지만 플러스가 되지는 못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에는 마이너스 영 점 이 정도에 머무르다가 천구백칠십일 년 크게 상승하여 지수가 처음으로 플러스가 됩니다. 상승은 이어져서 천구백팔십 년에는 영 점 육팔이라는 최고점을 찍었고 이후 이천 년대 초까지는 영 점 오 이상의 값을 유지합니다. 그리고 점차 하락하여 이천이십이 년에는 영 점 일오를 기록했습니다.
한국 섬유 제품의 수출 증가는 선진국들의 수입 규제라는 난관을 극복하면서 진행된 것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말부터 일본, 인도 등 후발국으로부터의 면직물 수입이 크게 늘어나자 유럽 국가들은 자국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 섬유제품 무역을 제한하는 무역협정을 맺기 시작했습니다. 화면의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무역 제한은 천구백육십일 년에 단기 면직물 협정부터 시작해 천구백육십이 년에 장기 면직물 협정, 천구백칠십사 년에 다자간 섬유협정으로 계속되었습니다. 수입 쿼터의 폐지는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단계적으로 시작돼 이천오 년 일월 일일 완전히 폐지되었습니다. 이제 초점을 옮겨서 섬유제품 수출이 한국 수출에서 차지한 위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규모 개방경제인 한국의 경제성장에서 수출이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것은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은 자동차나 반도체가 주요 수출품이지만 고도성장기에는 경공업 제품이 그 역할을 했습니다. 화면의 그래프는 한국의 수출액 중 섬유 제품이 차지한 비율을 계산해 본 것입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에는 그 비율이 삼 퍼센트도 되지 못했지만 천구백육십사 년에는 십육 퍼센트로 뛰어올랐습니다. 그만큼 초기 수출에서 섬유 제품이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의미입니다. 천구백육십칠 년까지는 비율이 십오 퍼센트 내외였고 이후 약간 하락해 천구백팔십일 년까지 십이 퍼센트 내외의 비율이 유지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이후로는 선박, 반도체 등 중공업 수출이 증가함에 따라 수출액 중 섬유제품의 비율이 십 퍼센트를 넘는 일은 많지 않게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이후로는 하락 추세가 이어졌고 최근에는 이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이상을 종합해보면 천구백오십 년대 수입 대체 산업으로서 성장한 섬유산업은 천구백육십 년대 들어 수출 산업화가 모색되었습니다. 본격적인 수출 산업으로서 등장한 것은 천구백칠십 년대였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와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수출 산업으로서의 성장이 계속되었지만 한편으로 중요성은 하락했습니다. 이 시기는 섬유산업의 합리화 또는 구조조정이 진행되던 시기이기도 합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말 이후에는 양적인 쇠퇴가 확실해졌습니다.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수출의 시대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당시 수출을 이끌던 섬유제품의 종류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한국의 섬유제품들이 주로 수출되었던 국가는 어디였을까요?
무역 통계상에서 섬유 제품은 크게 실, 직물, 편조물, 기타 등으로 분류하는데, 여기서는 주요 섬유별 구성을 보기 위해 그중 실과 직물을 면, 견, 양모, 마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예를 들어 화면에 보시는 그래프에서 면은 면사와 면직물을 가리킵니다. 섬유별로 분리하기 어려운 편조물과 기타는 그대로 두었는데, 편조물은 뜨개질하여 만든 스웨터, 내의, 양말 같은 것을 가리키고, 기타에는 레이스, 어망, 양탄자 같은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국의 주요 수출품은 면섬유 제품과 인조섬유 제품이었습니다. 견섬유 제품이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에 수출이 많이 되었지만 잠깐이었습니다. 모섬유 제품과 마섬유 제품은 수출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매우 낮았습니다. 면섬유와 인조섬유를 비교해보면 천구백칠십 년대 초까지는 면섬유가 인조섬유보다 더 많이 수출됐지만 곧 역전되어 인조섬유, 특히 합성섬유가 수출의 대부분을 차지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섬유제품의 수출 상대국을 보겠습니다. 수출 특화로 전환했던 천구백칠십일 년 주요 수출국은 일본, 미국, 홍콩, 나이지리아, 서독이었습니다. 여기서 홍콩은 중국과 동남아시아로 재수출되는 중개무역 창구였습니다. 또 멀리 나이지리아까지도 시장을 개척한 점이 눈에 띕니다. 천구백칠십오 년에는 석유위기 이후 중동 붐을 타고 이란과 사우디아라비아에도 많은 섬유 제품을 수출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천구백팔십오 년, 천구백구십 년에는 상위 오 개국이 순서는 조금 바뀌지만 유지되었는데 이란이 빠지고 대만이 들어갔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한중 수교 후인 천구백구십오 년에는 중국이 드디어 등장했습니다. 홍콩까지 포함하면 대중무역이 삼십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일본과 대만은 빠졌고 중동 아프리카 무역의 거점인 유에이이와 동남아시아의 큰 경제인 인도네시아가 포함되었습니다. 이 구성은 이천 년에도 유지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세계 섬유제품 수출 시장에서 한국의 점유율이 어느 정도였는지를 보겠습니다. 유엔의 콤트레이드 데이터베이스에서 구할 수 있는 각국의 수출 통계를 이용해 계산해보면 천구백육십이 년 한국의 점유율은 영 점 영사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경제개발 계획이 추진되는 가운데 점유율은 조금씩 상승했지만 천구백칠십 년에도 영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수출 특화로의 전환 이후 점유율 상승 속도는 빨라졌고 천구백팔십 년에는 사 점 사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상승 속도가 둔화되어 천구백구십 년에 오 점 오 퍼센트로 약간 상승하는 데 그쳤지만 천구백구십 년대 전반에 다시 상승 속도가 빨라져 천구백구십사 년에는 정점인 팔 퍼센트를 찍었습니다. 칠 퍼센트대의 점유율은 이천 년까지 유지되었고 이후 하락 추세로 반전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세계 섬유제품 수출 시장에서 한국의 위상은 점유율 순위로도 볼 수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에는 칠십칠 개 수출국 중 이십구 위, 수출 특화로 전환한 천구백칠십일 년에는 백십일 개 수출국 중 십육 위였습니다. 그러다 천구백칠십오 년 이후 십 위권에 들어갔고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십 개년 중 육 위가 한 번, 칠 위가 일곱 번, 팔 위가 두 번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십 개년 중 삼 위가 두 번, 사 위가 두 번, 오 위가 다섯 번, 육 위가 한 번이었습니다. 참고로 점유율 일 위 국가는 어디였을까요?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천구백칠십이 년까지는 일본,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천구백구십팔 년까지는 삼 개년을 빼고 서독 또는 독일, 천구백구십구 년부터는 중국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한국이 점유율 삼 위를 했을 때 일 위와 이 위는 홍콩과 중국, 사 위와 오 위는 독일과 이탈리아였습니다. 사실상 중국이 큰 차이로 일 위를 하고 한국은 독일, 이탈리아와 함께 이 위 그룹을 형성했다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섬유산업의 산출물인 섬유제품의 직접 수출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많은 섬유제품이 한국 내에서 의류로 가공된 후 수출되기도 했습니다. 즉 섬유제품의 간접 수출인 셈입니다. 이러한 간접 수출 역시 섬유산업의 성장과 긴밀하게 연관되어 있으므로 의류의 수출 추이를 살펴보는 것도 의미가 있겠습니다. 에스아이티씨 Revision 원에서 세자리 코드 팔사일에 해당하는 모피를 제외한 의류의 경우 천구백육십일 년부터 한국의 수출입액을 알 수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은 수입이 수출보다 많았지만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천구백구십구 년까지 수출이 수입보다 많았습니다. 세계 수출 시장에서의 점유율은 천구백칠십육 년부터 천구백팔십구 년까지 십사 개년 중 이 개년을 제외하고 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이처럼 의류는 섬유제품보다 먼저 수출품으로서 두각을 나타냈고 점유율의 정점도 더 높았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과 천구백팔십 년대가 의류 수출의 전성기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같이 활발했던 의류 수출이 당시 한국 섬유산업의 성장으로 뒷받침되었으며 거꾸로 섬유산업의 성장을 이끌었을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의류 수출은 더 빨리 성장했던 만큼 쇠퇴도 더 빨랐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말부터 시작된 임금 상승의 영향을 크게 받았던 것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에는 의류 수출이 섬유산업의 성장을 자극하는 효과가 크게 줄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의 국제무역 통계를 통해 한국이 섬유제품 수출국으로서 부상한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은 해방 이전의 한국은 섬유제품의 교역에서 어떠한 특징을 보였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